곤충을 요거 모니터 스피커 좀 올리세요. 곤충을 3등분하면 머리, 가슴, 배 이렇습니다. 그래서 머리, 가슴, 배 이게 곤충이거든요. 3등분. 근데 초등학교 시험 문제에 곤충을 3등분하면 그랬더니 어떤 애가 네모 세 칸에다가 뭐라고 썼느냐 하면 죽는다 이렇게 썼어요. 곤충 3등분하면 <laughs> 죽죠. 예. 곤충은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졌어요. 다시 말하면 그 육체 덩어리예요. 동물이나 곤충이나 세상에 움직이는 거는 그냥 육신밖에 없어요. 그러면 사람은 3등분하면, 사람을 셋으로 나누면 뭐냐 하면 육체와 정신과 영혼이에요. 우리 사람은 육체만 가지고 사람이라고 하지 않아요. 육체에 정신이 있고 정신에 영혼이 있어야 비로소 사람이 되는 거예요. 창세기에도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비로소 사람이 된지라. 우리 말로는 생명이 된지라인데 본래 직역하면 사람이 된지라. 그런 말이에요. 자, 인간에게 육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육체는 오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손으로 느끼는 감각을 가지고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육체예요. 육체는 아무리 가꾸어도 늙고 병들고 그리고 죽어요. 아무리 보톡스를 맞아도 쭈글쭈글해지는 것을 막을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성형수술에 돈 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죠? 여자 나이는 60만 넘으면 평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저 그런 줄 알고 그냥 아이고 나이와 얼굴이 비슷하게 맞춰가서 사는 것이 좋아요. 너무 나이 들었는데 그냥 피부가 탱탱하면 징그러워요. 대충 늙은 티가 나야 그 인간미가 있어요.
육체는 욕망을 추구해요. 육신의 욕망대로 살면 죄를 져요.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뭐예요? 죄를 낳는 거예요. 이 욕심은 무슨 욕심? 육체의 욕심이에요. 그래서 죄가 장성하면 사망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의 욕망대로 따라 살면 반드시 죄 짓고 죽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인간에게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정신은 넓은 의미로 다른 말로 혼이나 마음이라는 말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혼이나 마음이나 정신이 같은 개념으로 쓰여요. 철학에서는 이 정신을 이성이라는 말로 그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즉 이성을 가진 인간, 육체와 더불어 이성을 가진 인간이 바로 인간이에요. 그래서 이 이성을 가지고 진리를 인식하기도 하고 예술 활동도 하고 도덕률을 따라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그것이 사람이에요. 또 이 정신이 뭐냐? 이거 지정의의, 이성이 뭐냐 하면 지정의의 조화를 가리켜요. 이성을 분석해보면, 정신을 분석해보면 지식, 감정, 의지 이런 것이 조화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냐? 어느 정도 지적이고 또 촉촉한 마음의 감정도 살아있고 일을 추진하는데 무슨 의지도 있고, 요 지정의가 제대로 잘 갖추어진 사람을 인격자라 그래요. 그래서 인격자는 보기가 좋아요. 사람이 아름다워 보이거든요. 이뻐요. 문제는 지정의를 잘 갖춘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뭔가가 튄다고요. 지적으로 튀면 그 다음에 그 감정적으로 좀 이렇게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적인 사람 한번 생각해 봐요. 많이 배우고 박사하고 막 석학이고 이미지가 어때요? 바늘로 찔러도 피도 안 날 사람이에요. 뭔가 딱딱하고 뭔가 아주 그냥 아주 말 한 번 실수하면 막 창피당할 것 같아요. 지적인 사람은요, 밥맛이 없어요. 나만 빼놓고 밥맛이 없어요. 왜? 아는 체를 너무 많이 해요. 자기 잘났어요. 예. 항상 누구를 가르치려고 그래요. 이런 것이 문제가 있어요. 또 감정적인 사람 생각해요. 눈물도 많이 흘리고 막 그냥 뭐 어려운 사람 도와주려고 하고 뭐 하는데, 감정적인 사람은 변덕이 심해요. 그래서 오늘 한 말과 내일 한 말이 달라요.
사람이 믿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런 사람하고 돈 거래하면 못 받아요. 내 돈이 내 돈이고 네 돈도 내 돈이라 그러는데 받을 길이 없어요. 무슨 시간 약속하면 30분, 1시간 늦게 와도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정신, 이 정신이 있어요. 이 정신을 가지고 사람이 사랑도 하고 미워도 하고 기뻐도 하고 분노도 하고 희로애락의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술 활동도 하고, 어제 우리 이동현 집사님이 오페라 토스카를 했어요. 사람이니까 오페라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들이 오페라 했다는 거 들어봤어요? 수억 년이 지나도 못해요. 왜? 정신세계가 없어요. 없어요. 이 정신을 가지고서 우리가 무슨 뜻을 가지고 일도 해나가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사람에게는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영혼은 정신과 다른 세계입니다. 칼 구스타프 융이라고 하는 스위스의 심리학자의 말을 빌리면 영혼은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와 생명의 원리로 작용하는 실체라 그랬어요. 영혼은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와 생명의 원리로 작용한다. 이건 정신과 다른 거예요. 이 영혼은 인간의 육체나 정신에 지배받지 않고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냥 영혼 자체에 독립적인 실체와 공간이 있는 거예요. 이 영혼을 가졌다는 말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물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고대 헬라 사상에서는 이 영혼은 죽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육신을 쓰고 살다가 육체는 죽지만 영혼은 죽지 않고 영원히 불멸한다고 믿는 것이 헬라 철학이에요. 인간은 세 종류의 인간이 있는데, 첫째로 육체의 지배를 받고 사는 인간이 있어요. 육신의 욕망의 지배를 받고 욕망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인간이 있다고요. 로마서 8장 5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그랬어요. 육신을 따르는 자가 분명히 있다니까요. 자, 육신의 욕망대로 따라 살면 어떤 열매들이 맺혀지느냐 하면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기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육체의 욕망대로 따라 살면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없어요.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등져서 살고 하나님과 원수돼서 살다가 멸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계속해서 육신의 욕망대로 살지 말라고 경고하고 또 경고해요. 로마서 8장 6절에서 8절 말씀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랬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에요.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래요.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의 욕망대로 따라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욕망대로 살면 하나님과 원수되고 인생이 망가지고 결국은 죽음의 길밖에 없어요. 두 번째 인간형은 이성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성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성으로 육체의 욕망을 다스리고 제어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육신의 욕망이 있지만 이성으로 제어하고 정신력으로 누르는 거죠. 이런 사람을 도덕적인 사람이라고 해요. 도덕적인 사람, 여러분 법 없이도 저 사람 살 거야. 그게 뭐죠? 그 사람이 이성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지정의의 조화를 이루면서 예쁘게 살아가요. 아름답게 살아간다고요. 예수를 사랑하고 인간을 귀하게 여기고 예의 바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 당하지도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성으로 육신을 완전하게 지배할 수 있느냐? 문제점이 있어요. 이성은 완벽하지 않다는데 문제가 있다고요. 기회만 주어지면 이성은 육신의 욕망에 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덕적으로 살다가 기회만 주어지면 짐승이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에는 천사도 있고 악마도 있는 거예요. 이성적으로 정말 다지고 또 다지고 교양을 쌓았는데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어요.
1977년 7월 13일에 미국 뉴욕시가 25시간 정전 소동이 있었어요. 발전소가 낙뢰를 맞아가지고 25시간 동안 불이 없었어요. 최고의 민주주의 국가, 최고의 도덕을 자랑하는 국가, 청교도가 세운 나라, 그 심장부 뉴욕에서 25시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성적으로 그렇게 다져오고 민주주의 뭐 했으면 아무 일도 없어야 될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완전 25시간 동안 공포의 밤, 밤낮 공포. 약탈, 강간, 도적, 살인 막 마구 일어났어. 마구 일어나. 인간이 이렇게 짐승처럼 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25시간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뉴욕 시내 상점 1,700여 곳이 약탈을 당했어요. 경찰에 체포된 인원이 3,000명을 넘었어요. 재산 피해는 1억 5천만 달러나 됐어요. 그리고 모든 슈퍼마켓들이 다 유리창이 날아가고 물건들을 도둑 맞았어요. 800만 주민이 공포로 밤을 지새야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 뉴욕시장이 이날을 공포의 밤이라고 그렇게 선포하기도 했어요. 정신을 믿고 이성을 의지하고 신념대로 살면 성공할 수도 있으나 실패해요. 육신의 욕망을 완전히 이성이 제어하지 못해요. 무너지고 깨지고 망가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보면 영적인 사람이 있어요. 영에 의해서 지배받고 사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이 영에 의해서 지배받는 사람들은 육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벽하게 제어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 받으면 육신의 욕망을 끊을 수 있고 제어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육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으면서 그러면서 내가 이성이 하지 못했던 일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이성은 항상 부족해요. 로마서 7장 15절에 보면 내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미워하는 것을 행한다. 이게 이성으로 인간이 살다가 실패하는 모습이에요. 로마서 7장 21절에서 24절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다른 한 법이 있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람의 이성으로, 정신력으로 한계가 있어요. 죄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는 완전 무장을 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나 스스로 있는 자라고 출애굽기 3장 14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환경에 지배받지 않고, 하나님은 다른 어떤 사물에 지배받지 않고, 다른 어떤 외부 세계에 지배받지 않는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I am that I am. 스스로 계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뭘까요? 그 DNA를 내가 물려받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면 아버지의 속성을 그대로 이어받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육신이 주는 여러 가지의 문제와 근심과 염려와 공포 속에서 우리가 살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 안 받으면 거기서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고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속성은 육신이나 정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후회도 없으시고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실행해요. 하나님을 믿고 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에 세상의 근심과 염려와 공포와 불안과 좌절감과 열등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바로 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이사야서 54장 10절의 말씀 보니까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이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세상의 산들이 흔들리고 세상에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가정의 문제가 일어나고 자녀들이 문제가 일어나고 교회의 문제가 일어나고 국가가 흔들흔들 거려도 그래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떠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굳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25편 1절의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이성을 의지하는 것과 달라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어요. 견고한 거예요. 그 여호와의 영의 인도함을 받을 때에 우리는 세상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사탄 마귀의 세력이 아무리 강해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엘리야의 실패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열심을 냈어요. 그래서 굉장한 일을 행했다고요. 그러면 계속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이세벨이 너 죽여버리겠다는 한마디에 그만 혼비백산해서 하나님을 망각해버렸어요. 그리고 자기의 이성적인 인간으로 다시 돌아와 본 거예요. 늙었어요. 육체적으로 늙었고 아무도 없고 자기 혼자 남았어요. 그래서 두려워졌어요. 도망갔어요. 이게 마치 베드로 보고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하시는데 베드로가 물 위로 예수님만 바라보고 걸어가는, 그때는 영적인 사람이죠. 주님만 바라보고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바다 위로 그냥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기적을 창출해냈어요. 그런데 주님 놓치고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파도를 보고 비바람을 보니까 금방 다시 육적인 사람이 되고 다시 이성에 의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잘 믿다가 한순간에 좌절하는 이유가 뭘까요? 영의 사람으로 살다가 영의 사람으로 불가능한 일을 살고 우리가 참 기적을 체험하고 여러 가지의 참 환경 속에서 흔들림 없이 나가다가 마귀의 시험, 너 죽여버리겠다는 마귀의 시험 하나에 그냥 한순간에 이성적인 사람이 되고 육신적인 사람이 되고 다시 환경을 바라보고 하나님 망각하고 무너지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회복하는 길이 있어요. 쉬는 거예요. 로뎀나무 아래에서 쉬는데 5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 5절에 보니까 누워서 잤다고 했어요.
자야 돼요. 쉬어요. 천사가 와서 먹으라고 하니까 먹었어요. 그리고 다시 누워서 잤어요. 그리고 원기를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곤할 때 잠을 재우세요. 먹여주시고 눕게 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 대면하게 하세요. 먹고 쉬고 눕고 자고 그 다음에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 왜 여기 있느냐? 너 왜 여기 있느냐? 9절에 보니까 네가 어찌 여기 있느냐? 그랬더니 엘리야가 하나님, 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내가 아주 두려워서 죽겠습니다. 다 이 선지자들이 죽고 나만 남았습니다. 이게 불신앙이에요. 하나님이 계신데 왜 나만 남았다 그래요? 이게 벌써 육적인 사람으로 돌아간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나만 남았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말인가요? 내가 한 번은 식당에 우리 친구하고 좀 일찍 11시쯤 가가지고, 근데 식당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 둘이 시키는데 그 다음에 들어온 사람이 한다는 말이, 이 식당에 아무도 없네. 기분이 엄청 나쁘더라. 나는 사람 아니야? 예? 왜 아무도 없다 그래? 예? 사람도 아무도 없다 그러면 기분 나빠요. 근데 하나님이 계신데 아무도 없다 그래. 나만 남았다 그래요. 이거 얼마나 불경한 말이에요. 여러분, 혼자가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가정에 함께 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기도 가운데 함께 계세요. 하나님이 이 교회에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민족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나만 남았다 그래요? 아니에요. 어느 집에 화재가 났어요. 예수 잘 믿는 부부가 완전히 그냥 그 부인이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탄식을 해요. 다 잃어버렸다고, 다 망했다고. 남편이 다 잃어버렸다고 하지 맙시다. 당신이 있고 내가 있고 자식들이 있지 않소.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집이야 전세로부터 시작해서 다시 얻으면 되고 지금 감사합시다. 그래서 기도했다. 여러분, 다 망했네, 다 잃어버렸네, 나 혼자 있네, 아무도 도움의 손길이 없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불신앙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 혼자 남았습니다. 이런 불신앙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도 엘리야와 함께 계세요. 7,000명이나 남겨두셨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여러분의 문제를 앞장서서 극복해 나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면서 오늘 좌절했다 하더라도 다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육신을 보고 이성을 보고 내가 주저앉았다 하더라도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으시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한가위 명절을 주셨어요. 한가위 명절 쉬는 날이에요. 여러분, 교회 일도 좀 쉬고 직장 일도 좀 쉬고 복잡한 미래적인 걱정도 다 내려놓고 여러분 쉬고 먹고 마시고 자고 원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 왜 여기 있냐? 너 왜 슬픔의 자리에 있냐? 너 왜 좌절의 자리에 있냐? 너 왜 고독의 자리에 있냐? 너 혼자 왜 죽겠다고 난리냐? 너 왜 여기 있냐? 네가 갈 곳은 따로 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다시 한번 사명감에 불타서 하나님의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